사실은 고맙죠. 그죠? 알았어요. 저기 가 계세요. 이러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여기는 카페는 역시 A급만 뽑았나 봐. 그래서 내내 옵니다. 돈 내라는 얘기요. 내내. <laughs> 그러니까 저분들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고, 네, 우리 또 고생하시는 우리 저기 선생님한테도 박수 한번 치시고, 네, 우리 또 열심히 총각이야. 아직 딸들 시집 안 간 딸 있으면 착해요. 네, 돈도 잘 벌어. 네, 뻥 뚫어. 뻥 뚫어가 잘 되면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한턱 쏜다고 금방 저한테 약속했어요. 그러니까 뻥 뚫어 대박나라고 또, 네, 박수 한번 치시고, 저 뒤에 계시는 우리 단장님 새벽열차 타고 고창에서 뭐하러 여기까지 왔냐고 새벽열차 대박나라고 박수 한번 봐봐. 얼굴도 잘생기셨어요. 네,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우리 노래만 들었으니까 근사한 우리 바이올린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예. 불 꺼주세요. 불 꺼주세요. 불 꺼서 더 듣기 좋으니까. <laughs> 자, 바이올린 김정수.